자, 여기는 예전에 제가 폐 모텔을 들렸다가 꾀를 부리다가 오히려 된통 당한 곳입니다. 그때 이제 한번 왔을 때 진짜 귀신 제사 지내는 것을 보고 기겁을 한 곳이거든요. 아마 흉가 방송에서는 최초이지 않을까 싶어요. 흉가 방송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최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외관은 다 둘러봤고, 지금 내가 비치는 곳, 제가 지금 비치는 곳이 어디냐면은 그 귀신들이 제사 지내는 곳 위치가 여기에요. 여기. 자, 여기가 왜 무섭냐? 귀신이 제사 지내는 곳일 수도 있지. 근데 왜 무섭냐? 내가 말했잖아. 근데 여기는 곳곳에 양밥을 쳐뒀어요. 양밥이 뭐냐? 부정을 쳤다는 의미야. 근데 부정을 잘 치면은 그거야. 일명 의사가 처방을 내리면은 그건데, 약간 막 의사도 아닌 애들, 막 돌팔이 애들이 처방을 내리면 어떻게 돼? 처벌을 받지. 똑같아. 아니, 그리고 야매지, 야매. 그러니까 약간 여기는 무당집이 아니고 야매, 반무당집. 그니까 내가 봤을 때는 제 추측입니다. 약간 무당 쪽, 그니까 굿판이나 그런 데서 일을 하면서 그냥 옆에서 듣고 막 그냥 그렇게 하신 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거미줄 엄청 많다. 응. 뭐야?
잠깐만, 처마 밑에 확인 좀 하고 오자. 가까이서 들렸어, 가까이서. 지금 엄청 가까운 데서 들렸어. 그러면 이 주변이라는 건데 꼭 여기쯤에서 들린 것 같단 말이야. 여기쯤에서. 가까운 데서 들렸단 말이야, 지금. 저기 있네, 저기 있어. 야, 봐봐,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잠깐만 들어가겠습니다. 잠깐만 들어갈게요. 이거는 근데 문짝에다가 보통 놔두지 않냐? 이거를 왜 여기다 걸어놨어? 이 사람은. 엄마야, 씨. 어. 어! 어이씨. 어이씨, 뭐야. 시계는 저 보이는 거 저거밖에 없어요. 저거밖에. 저거. 이거. 근데 이거는 그 소리랑 틀리잖아. 이거밖에 없어.
엄마! 아이씨. 바로 앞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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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있어. 아씨, 노래 보고 있어요. 노래 보고 있어. 와, 씨, 마치 오는 걸 다 알고 있는 사람처럼 노래 보고 있어. 씨. 아, 어떡하냐. 아. 야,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야, 뭐야? 문은 여기서 잠그는 건데 지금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아, 열리네. 열려! 다시 열려. 뭐야, 이거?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백하고 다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백하고 다시 들어올게요. 이거 안 되겠다, 진짜로. 백하고 다시 들어올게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아, 나 할머니, 제발 도와주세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좀 도와주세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저번에도 왔었지요. 좀 도와주세요. 이쁘게 봐주세요. 할머니. 아니요, 여기 저를 돌봐주신 할머니가 아니라 여기 이 터를 지키시고 계시는 할머니가 한 분이 계세요. 잡기 아니에요. 여기 계시는 할머니예요. 이 집 주인분.
뭐야, 불이 켜져. 엄마야. 전기가 흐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씨, 전기 이걸 누가 켰냐는 게 문제잖아 지금. 어, 전기가 들어오면 전기 들어오는 거라 쳐도 이걸 누가 켰냐고 이거를. 아니 웃긴 게 뭐냐면은 동자가 신입니다. 신. 아무리 그래도 조그만한 신이어도 신이에요. 근데 신이 못 들어간다고 이 집에. 그럼 둘 중에 하나라는 거야 지금. 엄청나게 양밥을 쳐버렸구나. 신도 못 손을 못 댈 만큼 뭔가 있나 봐.
아이, 아, 아이, 아. 야, 조금만 마음 좀 가다듬고 가자. 아, 미쳐버리겠다 지금. 아, 어르신이 완전 눈을 치켜뜨고서는 쳐다보고 계세요. 저를 되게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들어갈게요. 어, TV 꺼졌다. 나 입구에서 나 덜덜덜덜덜덜 떨고서 나 그 아저씨 같은 분 보고서 나 그냥, 아니 아저씨란다. 그 조상님 같은 분 보고서 나 바로 나왔는데. 아, 진짜 꺼졌어. 진짜 꺼졌어. 이거 지금 전기는 들어오는 것 같아요. TV가 켜진 거 보면은 전기가 들어오겠지. 전기가 안 들어오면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어? 한번 불 한번 켜볼게요. 뭐야? 안 들어와? 어, 엄마야. 엄마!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아, 욕한 거, 아, 내가 본능적으로 욕한 거예요. 아.
잠깐만. 자, 저 차에 소주가 있는데 소주를 갖고 와가지고 달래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들어갔다가 한다. 아, 나 진짜. 아, 다시 들어가야지. 차키가 없어. 일단 차키 한번 찾아보자. 저 꽂아졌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 한번 찾아보자. 없어요. 없어요. 아까 자빠지면서 그거 뭐냐, 그거 한 것 같아요. 할머니. 야, 할머니가 관장하는 거 맞냐 진짜? 근데 야, 근데 나는 왜 할머니가 아닌 거 같냐 진짜? 어? 할머니가 그냥 이 털을 잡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그냥 다 뺏길 느낌이 이렇게 드냐 왜? 어? 잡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매달려 있는 느낌인데? 내가 봤을 때? 아, 씨발, 안 돼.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미쳐버리겠다.
아, 안 해. 안 해. 아, 그냥 좀 이따 들어갈래. 선생님이랑 통화하고 들어갈래. 선생님 지금 옛날에 보면은 내가 선생님한테 한번 말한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양밥 쳐놓은 집. 예. 거기 지금 오늘 왔는데, 너무 무서워요. 제가 인사도 다 드리고 했는데도 여기가 지금 보니까 형님이랑 나랑 얘기를 했을 때, 봤을 때 할머니가 터주를, 아, 이 집을 관장하는 신 같으세요. 터주신 같으신데 할머니가 힘을 못 쓰는 것 같아요. 땅에다가 기둥을 박아놨다고요? 아, 쇠기둥을 박아놨다고요? 박아놓은 게 있는데, 예,
쇠 기둥 같은 거를 모서리에 박아놨을 수도 있고, 모서리에다 뭔가를 해놨어, 지금.
네,
그 네 개 정도가 돼, 그러니까는 사각으로 보면은 네 개지?
네네, 예, 네네, 네,
그지? 그런 게 있을 거야. 그래서 그 할머니가 힘을 못 쓰고, 그래, 그런 경우?
네네. 아,
상황으로 보여. 그러니까는 그걸 찾아가지고 있잖아. 한번 봐봐. 아니면은 거기에다가 뭔가를 해놓고, 땅에다가 해놓은 거는 못 찾잖아.
예, 네네.
뭐, 부적을 묻어놨다든지 해놓고서는 거기에다가 뭐를 이렇게 맥이라고 하거든.
아, 땅, 예, 그쵸. 예,
그거 보고
예. 근데 그걸 왜 해놨을까요?
뭔가 연관된 사람이 했겠지.
아, 뭔가 연관된 사람이 했겠다고요?
이것 때문에 자기 일이 뭐가 안 돼서 거기 가서 그렇게 하고 하라고 누가 시켰다든지 그런 것 같은데,
예. 아,
거기 터신 할머니 맞아.
아, 맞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힘을 못 쓰구나.
그리고 또 다른 문제는, 힘을 못 써. 힘을 못 쓰고, 뭐 다른 도와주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혹시나 술을 바쳤다든지 그래도 그 음감이 적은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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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게 궁금한 게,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어,
그 동자, 그 형님 동자, 그, 했는데 못 들어간대요.
못 들어가? 거기 <laughs> 때를 이렇게 막아놨잖아.
집에 못, 예, 집에를 못, 네.
막아놓으니까 당연히 다른 기운 못 들어오는 거고.
아, 예, 사탕, 예, 차에 있죠.
사탕 있어, 혹시? 사탕을 갖다가 저기 그, 이렇게 사각으로 치면은 사각 밖으로 있잖아.
예, 예,
몇 개씩 이렇게 집어서 딱 던져주면서 동자야 도와줘, 그래. 여기 터전 동자도 갈 거야, 전한 동자도. 그러니까 그렇게 해갖고 사탕 던지면서 동자야 도와줘, 그래.
예. 아,
여기 나 촬영 마무리해야 돼. 동자 애기씨 도와줘. 딱 그래. 그러면은 그 형님 애기가 도와주든 여기 전한 동자도 갈 거야.
예.
그 같이 해갖고 도와줄 거니까 그렇게 한번 해봐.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응. 사탕 써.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음.
자, 일단 그럼 쇠사슬 먼저 찾아봅시다. 아니, 쇠사슬인가, 쇠막둥인가, 뭔가 그거 박혀있는 거 찾아봅시다. 지금 안개 꼈거든?
야, 이거 못 찾겠어. 사각 모서리라 그랬거든? 사각 모서리면은 여기에 야, 요거다. 요건데? 야, 여기 뭐 있다. 동자야, 너무 많이 없다. 아씨, 미안해요. 줬다 뺏어서. 도와줘요. 야, 그러면 여기가 있으면 저 반대편에도 있다는 거 아니야? 많이 없어. 여기 있다. 여기 밑에 보면 여기 똑같은 거 하나 또 있다. 어, 또 있어. 이거에 요 밑에 보면 또 있어. 이거 아니고 이거야, 이거. 이거야. 지금. 도와주세요. 자, 지금 내가 이걸 정확히 보여줄게. 정확히 보여줄게요. 여러분, 봐봐. 내가 말하는 거는 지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이거야, 이거. 지금 여기에 보면 쇠가 박혀있는 거 보이죠? 완전, 완전 박혀있어. 얘랑 얘랑 묶고 있어. 얘 빠지지 말라고 이걸 묶고 있어요, 지금. 없는데, 여기는? 여기는 안 보여. 아, 이거 풀이 많이 자라나가지고. 뭐야. 낮에 와서 찾아도 찾지, 씨. 이걸 어떻게 찾냐, 지금. 아씨, 보물찾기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걸 어떻게 찾아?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할머니 고마워요. 할머니 감사합니다. 왔다. 왔다. 와, 이 뭐야 이거. 자, 여기입니다. 귀신들이 제사 지내는 곳. 잘 보세요. 빨리 보고 바로 나갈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할머니 진짜 고마워요. 할머니. 할머니 고마워요. 동자야 고마워. 갈게요.